왔는데요. 모교라서 더 설레기도 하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. 함께 가보실까요? 고고!
네, 저는 이제 우주 쪽을 소재로 삼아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김하나 작가고요. 이제 우주라는 공간을 그리게 된 계기는 인간이라면 의뢰 겪게 되는 어떤 이별의 순간들 있잖아요. 그걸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리던 공간이 이제 우주라는 좀 미지의 공간이고, 거기에서 과학 이론 같은 거를 조금씩 끌어다가 이 공간을 저 스스로 좀 믿게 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조금씩 확장을 해서 이제 별똥별이라던가 조금씩 더